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빵떡이 채희입니다. 오늘 제가 재밌는 수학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한번 수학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덧셈 빼기, 받아 올림 없는 거 더하기로 먼저 해볼 거예요. 자, 더하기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쉬운 걸로 이제 받아 올림 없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452
영어로 할 수 있잖아.
더하기 321은, 자, 이거는 저희가 외국인을 위해서 영어로도 한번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52 plus 321 is. 자, 한번 이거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로로 했으니까 세로로 한번 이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52 더하기 321은, 자, 제가 외국인을 위해서 한 번 더 영어로 가로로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52 plus 321 is. 자, 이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더하기 1은, 자, 2 plus 1. 빙고! 3. 3 and 50 plus 20. 50 더하기 20은 그래요, 70. 400 plus 300. 400 더하기 300은 정답이에요. 빙고! 700. 700입니다. 그래서 452 플러스 321은 777, 아, 773입니다. 자, 외국인을 위해서 답도 같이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52 plus 321 is 773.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다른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받아올림이 하나 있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받아올림 하나 있는 걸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27 더하기 354는 527 plus 354 is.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자, 1에서 9까지 있는 자릿수를 한번 배워봤는데 이게 오늘은 아니에요. 자, 9가 넘는 자리를 배워볼게요. 하지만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답이 얼마예요? 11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쓸까요? 자, 받아올림이기 때문에 여기를 올려줄 거예요. 하나. 11. 오케이. 자, 2 더하기 5는 7. 하지만 여기서 아까 빌려준 게 있어서 같이 더할게요. 그러면은 8입니다, 여러분들. 자, 쉽게 알려주는 방법. 먼저 2에서 1 더하면 3입니다. 자, 3에서 5 더하면 8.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5입니다. 자, 그러면은 5 더하기 3은 네, 그래요. 8이에요. 자, 그러면은 정답은 527 더하기 354는 881. 527 plus 354 is 800, 881. 자, 이번에는 받아올림이 두 개 있는 걸 해보고 그 다음에는 세 개 있는 걸로 해보고 그 다음에 더 잘하면은 뺄셈으로 못하는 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하는 빼기 이걸 두 개 넘겨서 이렇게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여러 번 빨리빨리 진도 나갈 거예요. 그럼 여러분 집중을 잘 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이번 바닥이 두 개 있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78 더하기 480. 378 더하기 483은 378 플러스 487. 자, 이거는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8 플러스 3 얼마인가요? 그래요, 11이에요. 또 아까처럼 또 11 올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더하기 이거는 8입니다. 자, 8 더하기 8은 얼마일까요?
8,
어?
8는
어? 뭘까요, 여러분들?
8, 2, 16.
자, 16이에요. 알겠죠? 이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쉬운 방법은 나중에 우리가 조금 더 진도를 많이 빨리빨리 나가면은 곱셈을 배워서 같이 8 곱하기 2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거예요. 8 곱하기 2는 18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거를 더 해볼게요. 이거에서 이거를 더하면은, 자, 이거에서 이걸 더하면은 4. 자, 4에서 4 더하면 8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정답은 861. 자, 378 더하기 483은 861입니다. 자, 378 plus 483 is 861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받아올림을 3개 알려있는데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바로 그 빼기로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해서 점점 이제 많아지는 걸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빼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빵떡이 채희와 같이 하면은 문제 없어요. 알겠죠? 이번에 우리 예쁘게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뺄셈입니다. 여러분들 생각 잘하시고 집중력 화이팅! 723 빼기 610 12. 자, 처음엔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지만 여기서 제가 왜 여기 큰 수에서 작은 수를 했냐면은 뺄셈은 그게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611 빼기 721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723 3. 자, 그럼 빼기는 뭐라 할까요? 그래요, 마이너스예요. 자, 327 마이너스 600. 이거 뭐예요? 이런 거 말하기 좀 힘든데 말할 수 있을까요?
11.
응?
11.
11 이렇게 말해도 좋아요, 알겠죠? 11 말해도 좋아요. 723 빼기 611은 자, 3에서 2 더, 3에서 1 더하면 뭘까요? 그래 정답이에요. 2예요. 자, 2에서 1을 한번 더 빼볼게요. 그럼 얼마예요? 정답이에요. 1이에요. 자, 그럼 7에서 6을 빼볼게요. 얼마예요? 그래요. 1이에요. 정답은 102예요. 자, 그러면은 727 minus 611 is 112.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모두 박수 쳐드릴게요. 다음에 바다올림이 바로 우리가 바다올림을 바로 두 개 있는 거 넘어갈 거예요. 바다. 자, 바다올림으로는 할 수 없어요. 자, 지금은 시간도 꽤 많이 됐을 것 같은데요. 지금 시간이 얼마나 됐나요?